어떤 하루?
이 영화 대단하지 않아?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대단해. 아마도 컴퓨터 그래픽 때문인가 봐.
아니야. 이건 다 감독의 연출력 덕분이라고 할 수 있지. 자, 이제부터 나한테 잘 보여야 될 거야.
왜?
나 모아는 곧 세계적으로 유명한 연기자 겸 연출가가 될 거거든.
정말? 감독님!
오냐?
아부 끝! 그럼 난 주인공이다!
에?
무슨 소리! 영화의 주인공은 언제나 준비된 액션 배우 나 야로라고!
응.
이미 결정났어. 모아는 나를 주인공으로 선택했다고.
으아, 벌써! 하늘이시여, 저에게 왜 이런 시련을!
얜 오버야. 영화는 찍지도 않았는데.
그러게 말이야. 그리고 영화의 주인공은 냐옹? 나지.
나지.
어머, 여기 프린스 기획사의 간판 스타는 여기 콜인 거 몰라?
하하, 무슨 소리? 스타는 나처럼 잘생긴 동물이 하는 거라고.
뭐야? 턱도 없는 소리. 냐옹.
쿨과 핫 왜 저래?
둘이 싸우나 본데.
하긴 개랑 고양이가 친한 게 이상한 거지.
맞아, 견원지간이라는 고사성어도 있잖아.
응.
그건 개와 원숭이지. 냐옹. 냐옹. 자, 오늘은 뭘 사나 볼까?
쿨, 책상에 올라오면 안 돼.
냐옹. 또 자기 것만 사는군. 냐옹.
응?
냐옹. 냐옹. 역시 이곳의 간판 스타다운 미모야. 핫이 따라오려면 한 500년은 걸릴걸. 냐옹. 냐옹.
<laughs> 핫은 정말 대단해.
냐옹. 웬일이래? 슈퍼스타께서 우리와 운동을 하다니. 뭐? 슈퍼스타라니? 누가? 핫이? 나야! 나 여기 슈퍼스타 여기 있다고 나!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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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응.
핫, 오늘 잘 놀았어. 좀 이따 밥 많이 줄게. <laughs>
이따가 지면 광고 촬영 있으니까 서둘러.
빨리 머리 해야겠다.
하나만 하면서 맨날 해.
아니거든.
에이, 뭘.
티가 안 난다고.
빨리 준비해.
정말 이럴 거야?
아유, 그만 좀 해.
<laughs> 봤냐? 이곳의 슈퍼스타는 바로 이 한님이라고.
뭐야? 야, 너 몇 살이야?
5살이다.
난 6살이거든.
근데 뭐?
다 늙어서 저 까마득하게 어린 녀석들한테 애교나 부리고 창피한 줄 알아.
그거는 내가 놀아준 거야.
과연 그럴까? 그럼 누가 스타인지 대결하자고.
좋지, 애교 대결.
냥, 손발이 오글거린다. 이 몸이 그런 대결을 할 것 같아?
냐옹, 냐옹.
응?
응?
쿨 왜 그래?
어이 막내, 애교 몰라? 귀염 떠는 거. 저 봐, 귀염귀염 귀여워서 못 견디겠지? 어서 그렇다고 말해.
바오 오빠, 쿨이 아픈가 봐. 안 하던 짓을 다 하네.
열 있나? 응.
냐옹,
응?
냐옹.
응. 응. 하긴 고양이 6살이면 사람 나이로 40이니까 뼈마디가 쑤실만도 하지.
응?
냐옹, 아니야, 그게 아니라고.
핫도 이상해. 등이 아픈가 봐.
넌 빠져. 이건 애교라고, 애교.
혹시 얘들 지금 애교 부리는 거 아니야?
응?
응?
그래, 맞아. 모아 넌 똑똑하니까 알아볼 줄 알았어. 이게 바로 슈퍼스타 애교라고. 뿌잉뿌잉.
그럴 리가. 이 도도한 애들이?
응.
하긴 얘들이 그럴 리가 없지.
응.
응, 애교 맞거든. 그러니까 어서 귀엽다고 말해.
아유, 왜 이래?
냐옹.
자,
냐옹.
자, 우린 촬영 준비해야 하니까 니들은 밥 먹고 얌전히 있어.
냐옹.
와, 완전 웃긴다.
치, 우리도 바쁘다고. 니들이 좋아서 그러는 거 아니거든. 냐옹.
밥이라고? 누구를 돼지로 하나?
스타는 다이어트가 기본인 거 아직 몰라?
저 아마추어들에게 중요한 판단을 맡긴 게 잘못이야.
맞아. 전문가한테 누가 더 스타인지 판단해 달라고 하는 게 좋겠어.
자, 많이 먹어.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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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면 안 돼.
왜 그래?
이렇게 늘어져 있으면 살찐다고. 어서 움직여.
촬영도 없는데 뭐 어때?
그러니까 넌 스타가 아닌 거야. 스타의 생명은 자기 관리라고.
아유, 귀찮아. 그래도 슈퍼스타의 자리는 양보할 수 없지. 이번 대결은... 멍?
냐옹.
저긴 왜?
냐옹. 이제 곧 인간들이 나올 거야. 우리 둘 중에 누굴 먼저 안아주나 한번 알아보자고.
그렇다면 이건 인기 대결?
그렇지?
아주 쉽군.
맞아. 쉽지? 냐옹.
아이, 모아 탓이야. 티도 안 나는 머리 한다고 3시간이나 걸렸어.
자연스럽게 보이는 게 얼마나 힘든 건 줄 알아?
응? 그만, 그만.
어서 날 안아줘!
아니, 날 안아줘야지.
이봐, 아직 포기하긴 이르다고.
냥, 냥. 참, 나는 거위털 파카 광고가 처음이니까 내가 중간에 설 거다.
아니, 내가 중간에 서야지. 내 꿈이 거위털 파카였다고.
우리가 4명이니까 모아랑 야루가 나란히 중간에 서도 돼. <laughs>
그렇다면 난?
오빠는 글쎄.
냥. 내가 촬영장에 가 있는 것만으로도 촬영장은 빛날 거야.
누가 할 소리. 난 이 애들이 사고치면 언제든지 뒷수습으로 투입될 준비가 되어 있다고.
그럼 이번엔 누가 먼저 전문가에게 인정받는지 매력 대결로 가는 거야.
당연히 윤기 나는 나의 승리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촬영장에서도 이렇게 시끄러우면 어떡해?
설마 쿨과 핫은 프로인걸.
그래, 우린 프로니까.
그래, 우린 프로니까.
냥,
잠깐, 거기 고양이와 개는 빠져야지.
쿨 핫 여기 들어오면 안 돼.
냥, 냥.
거기 개하고 고양이 좀 어떻게 해봐.
아, 예. 아, 이래. 야야야.
좋아요, 좋아. 포즈 잘 잡고 있어.
거위한테 쫓겨나다니 진짜 굴욕이다.
아, 우리가 중간에 있어야 완벽한데 저 사진 작가는 보는 눈이 없네.
그러게.
냥?
저기.
저 사람이 이 거위 회사의 사장이 되나 봐.
그렇군. 저 사람한테 잘 보여야겠어.
차례로 도전해서 선택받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다. 냥?
야, 이 치킨 어디까지? 맛 좋은데.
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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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누가 이 고양이를 저리 좀 치워줘. 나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단 말이야. 어서 치워, 어서 치워. 얘 누가 데려왔어?
아, 죄송합니다. 야, 쿨. 오늘따라 왜 이래?
<laughs> 이 대결의 승자는 결정됐군. 이제 슈퍼스타는 나라고. 늑대? 이 고운 내가 야생의 늑대라니.
핫은 개예요, 개.
뭐든 난 네 발 달린 동물이 무서워. 난 거위 빼곤 다 싫단 말일세. 누가 이 늑대 좀 치워줘. 어서 어서. 아, 이것 봐, 날 물려나 봐. 빨리 바깥으로 내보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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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죄송합니다.
핫이랑 쿨이 왜 저러는 거지?
그러게 이상하네. 요즘 촬영이 없어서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닐까? 어?
그럼 같이 찍으면 되잖아.
야, 광고주가 저렇게 싫어하는데 어떻게 같이 찍어?
어?
쿨과 핫이 같이 있으면 더 따뜻해 보일 텐데. 내가 부탁해볼게.
이런 대우를 받다니.
늙었다고 무시하는 거야, 뭐야?
그런 말 하지도 마.
아, 우울하다. 대결이고 뭐고 이젠 쟤네가 우리보다 인기가 더 있나 봐.
1등만 대접받는 이 더러운 세상.
아무래도 이민 가야겠어.
쿨, 핫, 어서 들어와. 너희도 우리랑 같이 광고 촬영하는 거야.
이젠 애들도 쓸모가 좀 있네.
그러게, 우리보단 못하지만.
쿨과 핫 좀 변한 것 같지 않아?
글쎄, 지면 광고 촬영 후에 달라지긴 했지.
와, 이게 그 광고 사진인가?
응?
응? 변하긴 저게 원래 모습이야. 도도하고 까칠한 모습.
맞아, 저 모습이 우리 기획사 스타의 모습이지.
어? 근데 이게 뭐야? 우리 얼굴이 어디에도 없잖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어? 진짜? 어?
뭐, 이번엔 너희 덕분에 광고를 찍었지만.
아직 우릴 따라오려면 멀었어. 프린스 기획사의 슈퍼스타는 우리라고.
우리라고.